나는 구백 년을 부산 시민공원에서 살아온 부깨비다. 나는 그대들과 함께한 순간들을 기록하려 하며 나는 나의 집을 조사하는 그대들의 모습을 담고자 한다. 찬란하고 빛나는 순간을 담다. 부깨비. 그대들이 방문한 날도 날이 참 맑았으며 사람들은 여유를 즐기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아, 여기는 하야리아 잔디광장입니다. 어, 많은 시민분들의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하하호호 소리가 정말 끊이지 않고, 네, 마치 용산공원의 미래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우. 아, 이 피크닉이 굉장히,
아, 날씨가 화창하네요.
네. 저희도 피크닉을 어떻게 해볼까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대들의 연기력은 정말... 음...
미래 용산공원도 이런 모습이겠죠?
아, 어, 일단 공원에 있어서 시민 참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이 하야리아 잔디광장에서도, 어, 저기 보십시오. 저기 저 비행기 보셨나요? 아, <laughs> 네, 이게 이렇게 시민분들이 이렇게 모이셔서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나들이 오면서 이제 용산공원도 그런 미래에 이제 구상안을 그리고 있죠. 그래서 네, 앞으로 용산공원을 기대해 봅시다. 와.
나의 집에 문화가 없다면 그 또한 의미가 없을 것이다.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네, 여기는 부산 시민공원에 있는 문화예술촌이라고 합니다. 문화예술촌에는 총 네 가지 공방이 준비되어 있는데 각자 좋아하는 공방에 가서 원하는 걸 체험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금속 공예를 하고 싶으면 금속 공방에 가서 뭐 체험도 할 수 있고, 판화 공방에 가서도 판화 관련된 걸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뭐 공원을 즐기다가 가끔 이제 색다른 데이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문화예술촌에 가서 좋아하는 문화, 문화생활을 직접 신청해서 사전 신청을 해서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용산공원에서도 앞으로 문화예술과 관련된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본다면 어, 다른 시민분들도 와서 문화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둘러보시면 여러 가지 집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 각자 공방이 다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공방에 들어가서 원하는 걸 체험하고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번 좋은 경험을 문화예술촌에서 체험해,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집에는 아픈 역사가 있으며 그 역사를 뛰어넘는 미래를 기대하게 한다. 그대들의 용산공원도 그러한가? 길의 풍경은 너무나도 아름다웠고 그대들의 모습도 빛나는 하루였다.
이곳은 부산시민공원의 역사의 길입니다. 용산공원과 부산시민공원은 참으로 많은 유사한 점이 있는데요. 부산시민공원처럼 용산공원도 이러한 역사의 흔적을 잘 간직한다면 좋은 공원이 되지 않을까요?
나의 집은 자연과 어울리는, 자연과 하나 되는 집이다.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나무는 부산 시민공원에서 나이가 가장 많은 약 백 살 정도 되는 할아버지 대왕 줄참나무야. 거의 부산 미군기지와 역사를 함께했다고 할 수 있지. 용산공원 부분 개방부지에서도 이런 오래된 나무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풍경처럼 향후에 우리가 개방하게 될 용산공원에서도 이렇게 풍성한 녹음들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나 구백 살인데 갑자기 반말을. 음...
네. 아, 예, 부산에 놀러 와서 보통 바다를 구경을 많이 갔었는데요. 어, 부산 시민공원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지 이제 오늘 처음 와봐서 이제 알게 됐는데, 여기가 미군 기지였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조성이 잘 돼 있고 많은 시민들 분들께서 즐기고 계셔서 어, 앞으로의 용산공원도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오늘 처음 부산 시민공원에 와봤는데 진짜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정말 몰랐어요. 그래서 아, 부산에 근처에 살고 계시면 여기 와서 즐겁게 가족분들, 친구분들이랑 피크닉하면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 너무 좋았다. 그지?
어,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사람들도 많아서 이렇게 활기찬 공원에 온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
다음에 또 올까?
아, 너무 좋지.
그러면 우리 <laughs> 다 같이 와!
지금부터는 그대들과 함께한 모든 추억을 꺼내보려 한다. 시끌벅적한 길을 함께 걸었고 맛있는 음식을 먹었으며 풍경을 감상했다. 그대들과 먹었던 삼겹살은 너무나도 쫀득했으며 촉촉했다. 그대들과 먹었던 돼지국밥은 구백 년 인생 먹었던 그 어떤 국밥보다 따뜻했다.
그대들과 방문했던 힙한 카페는 판소리만 듣던 내게 힙합을 알려줬다. 마지막으로 광안리를 담으며 생각해본다. 그대들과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부산
시민공원
용산
공원
파이팅!
얍!
그리고 그대들이여, 나도 안다. 너무 오그라들었다는 것을.